여러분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여주시 가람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주시 가람회 제12대 회장 이대직 인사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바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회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남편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사모님들께 정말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그리고 오늘이 손 없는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11일 19일 되다 보니까 국내 일정들이 바빠서 참석하지 못해서 미안하다라고 전화 주신 회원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먼저 우리 여주시 가람회를 2년간 정말 무탈하게 이끌어오신 11대 박성희 회장님과 임원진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그래서 11대 임원들이 열심히 한 것만큼 저희 12대 임원들도 더 열심히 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회원 여러분, 여주시 가람회는 지금으로부터 24년 전인 2002년도에 결성되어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24년 전 40대 초반의 우리는 인생에 있어 가장 바쁘고 왕성하게 활동한 시기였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도 해야 했습니다. 인생 중반의 성공을 통하여 성취감을 느끼기도 했고 좌절을 겪기도 했습니다. 절반의 성공을 이루었을 때는 더 큰 성공을 위해, 또 좌절했을 때에는 재기를 위해 몸부림치면서 40대, 50대를 정말 격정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다 보니 인생의 한없이라는 60대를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세월 참 빠릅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우리가 생일이 지나면 공식적으로 65세의 노인이 됩니다. 혹시 오늘 여기 회원 중에 오늘 생일이신 분 없어요? 상품 드리려고 했는데 없으시다. 그런데요, 이 65세 노인이 너무 연령이 젊다고 해서 정부에서는 지금 70세 내지는 75세로 상향 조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올해 안에 결론을 내기로 했는데 이것이 소급해서 적용이 될 건지 아니면 66세 이제 다음 서부터 연차적으로 적용될 건지는 모르겠으나, 근데 65세 노인이 되면 55가지 혜택이 있답니다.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 우리 60년생들이 행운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연말까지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회원 여러분, 우리는 요즘 이제 본업에서 벗어나서 이제 퇴직을 하거나 은퇴를 하거나 나서 재취업을 하거나 또는 취미활동 또 지역 봉사활동에 열심히 하거나 아니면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서 여전히 바쁘게 보내고 있는 게 우리 가람회 회원들입니다. 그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이유를 몇몇 친구들하고 얘기하면서 들어보면 앞으로 30년 이상은 더 살아야 되는데 힘은 남아돌고 놀면 뭐해? 이게 이유입니다. 제가 봐도 타당한 것 같습니다. 놀면 뭐랍니까? 그리고 우리가 처음 태어나고 자란 여주시에서 우리 친구들끼리 모여서 한번 여주 발전을 시켜보자 해서 결성한 게 2002년이고, 그때 2002년에 24년 전에는 수명이 좀 짧았죠. 우리가 20년 사이에 엄청나게 저기 했는데 사회 구조하고 개인의 삶도 비교적 단순했습니다. 지금 사회는 매일 변하고 다양하게 복잡하게 변해지고 있습니다. 변화에 적응하려면 개인의 삶도 복잡해지고 힘들어지는데 인간 수명은 점점 더더 길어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행복해지려면 변화에 빨리빨리 적응을 해야 되겠습니다.